코로나19 확산에도 이 보수단체들이 집회를 취소하지 않는 이유. 사실 저는 그들이 보수라고 절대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이 자칭 보수 지지자라는 사람들이 보수 집회라고 지금 표현해야 할 말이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보수 단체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요. 지금 자기들끼리도 충돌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예, 보수 집회 이건 말할 가치도 없이 그냥 정말 말도 안 되는 짓들이거든요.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국민일보 천금주 기자의 보도인데요. 핵심적인 내용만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서울시가 광화문 광장 등에 대한 집회 시위를 전면 금지했죠. 근데 전광훈은 이 보수단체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 이 범투본은 집회 강행한다고 밝혔는데요. 최근에 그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따른 집회 금지 조치를 발표해서 광화문 광장, 서울광장, 청계광장 사용 금지를 언급한 거를 오히려 집회 강행의 근거 중 하나로 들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뭔고 하고 보니 그 자기네들 집회 장소는 그 지정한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. 교보빌딩 앞 도로면서 거기는 경찰서 소관이라서 지자체장이 관여하지 않는다는 게 그들의 주장이고요. <clears throat> 결국에는 이 시는 집회를 강행한다는 단체에 집회금지 공문을 보냈고 경찰에도 협조 요청을 했는데 위반할 경우 이 개인에게 벌금 300만 원 이하 등의 불이익이 따른다고 시는 강조했습니다. 근데 이번 조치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 따른 금지나 제한이 아니라서 강제적인 차단이나 해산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지지자들 중에서도 아, 박원순 뭐하냐, 답답하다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네, 강제 해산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그래서 감염병이 걸린 특정인이 참석할 경우 외에 참가자들이 끝까지 거부할 경우는 물리력을 쓸 수 없는 상황인데, 이외로도 다른 보수단체라는 이 석방운동본부 석본도 예정대로 오후 1시부터 서울역 앞 집회를 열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요. 태극기 혁명 국민운동본부 국본도 이거를 강행할 예정으로 전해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는 얘기는 중국인들의 입국은 막지 않으면서 예배나 집회는 하지 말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하고 있는데, 중국인의 입국 금지를 막으면 이게 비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의 확산을 어떻게 막습니까 도대체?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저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공화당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코로나19 확진자가 100명을 넘겼다며 당원들의 건강을 고려해 집회를 취소했다고 약간 신기한 결과를 내놨습니다. 그래서 전광훈은 또 이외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 구속되면 감옥에서 쉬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. 참 생각하는 게 참 진짜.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런 논리로 집회를 강행한다고 했는데요. 강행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예, 결국에는 구속되면 감옥에서 좀 쉬고 기도하기도 좋다고 하는데, 아휴, 참 저렇게 어떻게 사람이 염치도 없이 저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합니까? 그리고 뭐 전철보다 1000배 안전하다고 하는데, 아휴, 결국에 그들이 나온 이유가 뭐겠습니까? 예, 현장에서 지금 헌금하고 있습니다. 아휴, 참 진짜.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박원순 서울시장이 참 고생이 많습니다. 그래서 무슨 뭐 차이나 아웃이라 그러는데 차이나가 또 이게 아니죠. Y가 아니죠. 예, China I인데 아무튼 뭐 철자 틀린 걸로 제가 뭐 조롱하고 뭐 그러진 않겠습니다. 아무튼 이런 중요한 상황엔 좀 눈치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게 본인들한테 결국엔 더 안 좋다는 걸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코로나19를 더 확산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들은 제가 앞서서 계속 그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신천지 새누리가 지금 자유한국당, 미래통합당으로 이어진다는 거, 그거를 전 지구 끝까지 계속 쫓아가면서 알릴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께도 꾸준히 알릴 예정이고요. 이 신천지 이 확산이 31번째 확진자가 좀 뭔가 이상하게 자꾸 그 이동 여기저기 하면서 이게 급속도로 확산이 됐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꾸준히 소식을 전하면서 신천지와 새누리당의 관계 계속 여러분들께 전할 예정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